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이십일 고영신의 시사정담 시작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정의기억연대와 윤미향 당선자를 둘러싼 회계부정, 횡령 의혹이 계속 불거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청와대와 민주당이 뜨뜨미지근한 입장을 보여서 좌파 진영 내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의기억연대와 함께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들의 대표적인 보금자리 주거시설인 광주 나눔의 집에서도 위안부 할머니 피해자들을 홀대하면서 후원금으로 건물 증축, 부동산 투자 등 타 용도로 사용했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이종근 전 데일리안 편집국장님 나오셨습니다. 이 국장님, 오늘 민주당 최고위원회가 열려서 그동안 윤미향 당선자를 둘러싸고 여러 가지 의혹들이 제기됐고 또 당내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기에 입장을 정리를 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소리들이 많아서 뭔가 어, 민주당의 확고한 입장 표명이 있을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았던 모양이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셨듯이 오늘 최고위원회가 좀 많이 주목을 받았습니다.
예, 예.
이유는 오월 팔일 이제 이용수 할머니가 처음으로, 어, 지금 그 정대협, 정의기억연대 윤미향 대표에 대해서 폭로한 이후에, 어, 처음에는 왜 그, 이 회계상의 부정 혹은, 어, 회계상의 실수 뭐 이런 논란, 공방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때까지만 해도 윤미향 대표가 아주 적극적으로 해명을 했고, 그때 당시에, 어, 오월 십일일인가요?
음.
오월 팔일 날 이용수 할머니가 한 이틀 후에 이해찬 대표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사실관계를 파악한 후에 대응하겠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파악하겠다라는 정도의 거리두기 정도, 아주 뭐 그렇지만 뭐 이 전혀 이 상황에 대해서 요지부동 뭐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한 사나흘 전부터 바뀌었죠?
예. 예, 그렇습니다.
쉼터 문제.
예, 쉼터 문제가 아주, 예, 결정타죠.
이 결정타였습니다. 결정타였죠. 그러니까 회계상의 실수는 외부 감사를 받겠다는 것으로 일단 외부 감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쉼터 문제는 감사 문제를 벗어나서 윤미향 부친에 대한 어떤 그 이 육 년간의 칠천만 원 그 관리비 의혹도 포함되고 뭐 이래저래 앞뒤가 안 맞는 해명이 이어지다 보니까 이낙연 총리 뭐 비롯해서 다른 말이 나오기 시작해갖고 드디어 이제 최고위원회에서 입장을 정리하나 보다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네.
이낙연 전 총리가 광주 그 내려가서 사안을 엄중하게 보고 있다.
네.
그리고 당과도 뭐 협의를 하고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사실 그 직전만 하더라도 남인순, 홍익표 이런 열네, 열여섯 명의 의원들이 이건 친일이다. 윤미향 논란은 친일파들의 지금 음모다. 뭐 이렇게 공격을 했기 때문에 예전에 그 왜 그 이 조국 그 이 옹호하던 그 느낌 그대로였는데 박범계 의원과 그 다음에 이 이낙연 당선자가 나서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아 이거 좀 너무 심하지 않느냐 뭐 이런 분위기, 그래서 보편 감성을 건드렸다 이런 분위기가 이어졌기 때문에 오늘 최고위에서 혹시나 이 거리두기 일단 확실하게 당이 이 지금 당선인과의 어떤 이 뭐랄까 손절매 급기야는 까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했는데 웬걸 지금 오늘 발표가 됐는데 강훈식 대변인 표현에 의하면 처음에 오월 십일일 날 이해찬 대표가 했던 표현을 약간 바꾼 거에 불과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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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니까 사실관계를 파악한 후 대응하겠다랑 똑같이 오늘 강훈식 대변인이 표현한 건 이겁니다. 외부 감사를 맡겼으니까 외부 감사의 결과와 행안부 소속 그 주무관청인 행안부의 감사 결과를 보고 대응하겠다. 나오게, 그러니까 입장을 표명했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어? 전혀 입장이 안 바뀌어졌네?
그런,
뭐 이런 느낌으로 지금 결론이 나왔죠.
어, 그런데 지금 뭐 김해영 최고위원도 그렇고 앞서 얘기한 이낙연 전 총리라든가 박범계 의원, 그 외에도 노, 노웅래 의원, 또 박용진 의원 등 이런 분들이 잇따라서 검찰 수사라든가 이런 감사 결과만 기다리지 말고 당 차원에서 진상조사를 해서 입장을 신속히 정하는 게 좋겠다.
네네. 네. 먼저 나서자. 예, 예.
지금 여론이 매우 안 좋다.
네네. 안 좋고 있다. 네.
이런 입장을 계속 지금 전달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해찬 대표가 왜 이렇게 미적지근한 반응을 보일까요?
네. 그래.
그분이 나름대로 이렇게 여권 감각이 아주 있는 분 아닙니까?
촉감. 아, 그렇죠. 촉이, 촉이 있죠.
예.
그런데 저는, 아, 조국 사태가 거의 비슷해요. 좀 전에 교수님께서 언급했던 사람들 거의 조국 사태 때도 역시 조국 전 수석, 조국 전 장관을 사실 비판했던 사람들이거든요. 박용진 의원 대표적으로 김해영 최고위원, 이낙연 당선인도 사실 처음에 조국 전 수석에 대해서 거리를 두다가 나중에는 옹호하는 입장으로 좀 바뀌었죠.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원래 조금 모든 어떤 사안에 대해서 좀 합리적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인데 여기에 비해서 같은 대권 주자 반열에 지금 오르려고 하는 김두관 이라든지 설훈, 어, 설훈 의원 좀 다르죠.
음.
김두관 의원 대표적으로 어, 지금 어, 이, 이 윤미향 어, 당선인은 지금 옹호하고 나섰고요. 당내 기류가 조금 오락가락하는 것 같긴 한데 이해찬 대표가 입장 전이를 어저께 했어요. 보니까. 그죠? 어, 당은 뭐, 그, 계속 이, 그 거리를 둔다. 뭐 이런 정도의 어떤, 어, 그러니까 확실하게 뭔가 당이 진상조사를 한다거나 이렇지 않을 분위기를 어저께 이미 이해찬 어, 대표가 한 걸 보면 이 문제가 정권의 안위하고 연결될 수도 있다. 이런 판단을 한 게 아닌가요?
글쎄 뭐 정권에 아니하고 그렇게 연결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정의기억연대와 윤미향은 좀 분리해야 한다는 게 당내 상당수 좀 양식 있는 의원들이랄까 당원들의 목소리 아니겠습니까? 뭐 정의기억연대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 자체를 폄훼하거나 부정하는 건 아니고 거기에서 있었던 여러 가지 회계 비리라든가 횡령 의혹 이 부분에 대해서 명확히 밝혀야 한다는 의견이 주류인 거고, 과거 조국 사태와는 달리 민주당을 지지하는 그런 당원들 사이에서도 털고 가야 한다. 그런 의견이 많지 않습니까?
아니 그런데요, 저, 제가 기억하기에도 조국 사태 초기에 이재명 계열이나 혹은 어, 정의당 계열에서는 조국을 비난을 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안에서 공방이 굉장히 많았고 친문들도 입장이 조금 있다가 완전히 한대로 모아졌지, 처음에 조국 사태가 막 발발했을 때 하나씩 하나씩 양파 뭐 어, 껍질 벗겨지듯이 거, 벗겨졌을 때는 혼란이었거든요. 그 안에서도. 근데 지금이 저는 또 보면 친문이 다시 결집할까? 같은 의견이 될까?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대목이 아닌가. 그러니까 청와대가 어떤 입장인지가 가장 중요하다. 즉 문재인 대통령이 사실 메시지가 참 중요하다라고 여겨져요.
예.
어떤 입장을 취하냐에 따라서 친문 갑자기 입장 바꾸고 <laughs> 돌변해서 어?
그렇죠. 뭐 그 사람들은 청와대에서 뭐 오더만 내리면은 언제든 입장을 바꿀 사람인데, 지금 문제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청와대가 명확한 입장 정리를 안 하고 있어요.
뭐 이렇게 어.
내부적으로는 지금 흘러나온 얘기는 노영민 비서실장 주재 회의에서 뭐 현안 점검회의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거기에서도 이 문제가 거론이 됐고 여론이 좋지는 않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강민석 대변인의 브리핑에서는 이거는 국정 문제가 아니지 않느냐. 더군다나 윤미향이가 민주당 당선자이기 때문에 당에서 대처해야지 청와대가 왈가왈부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
네네. 음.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입장을 표명했어요. 그러니까 청와대가 입장이 없다는 얘기인데, 그 없다는 얘기는 사실 청와대가 이 부분의 윤미향 문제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입장을 표명을 하고 입장을 정리했다면 틀림없이 얘기가 나왔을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오더가.
그럼요.
근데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음.
그런 걸 보면은 이 문제가 말씀하신 대로 정권에 대한 공격으로 나중에 비화될 수도 있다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을 보자.
네. 네.
네. 검찰 수사도 있고 음. 또 이제 각종 회계 감사라든가 또 행안부라든가 관련 기관의 이런 감찰 이런 것도 또 있으니까 그 결과를 본 뒤에 정하자 이런 쪽인지 어떻게 보면 청와대는 나 몰라라 하는 입장이란 말이에요.
네. 예. 네. 교수님, 그런데요. 기존의 청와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 이 정부의 청와대 말고, 이 정권의 청와대 말고, 기존의 청와대에서의 워딩은 사실 이런 부분에서 거리두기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예,
아니, 검찰 수사를 지켜보자라든지, 어? 행안부의 감찰 결과를 지켜보자라든지, 이 멘트가 언제나 사실 어, 기본적으로 깔린 멘트였어요.
예.
그런데 이 청와대, 이 정권의 청와대 어땠습니까? 미주알 고주알 모든 문제에 대해서 어우, 다 한마디씩 멘트하고요.
그럼 저 만기친람 아닙니까?
대통령이 직접 나서서 저렇게 멘트하는 경우, 최근에 뭐 좀, 좀 비난한 말씀입니다만, 전 이번에 그 광주 엠비씨에서 오일팔 관련해서 그 문재인 대통령이 왜 그 특별 출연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예.
그걸 보면서도 저는 어떻게 저렇게 표현할까라고 생각을 한 대목이 하나 있어요. 저는 기본적으로 오일팔과 관련해서 정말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민주화 운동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현직 대통령이 임기 중에 전 정부를 비난하는 것은 사실 좀 그 삼가하지 않습니까?
분노를 느낀다.
아, 그렇죠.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의 아, 분노를 느낀다고 현직 대통령이 표현하면, 어, 그거는 왜냐하면 나중에 끝나서 회고록이라든지 이런 데서는 할 수 있지만, 왜, 그러니까 전 정부를 지지했던 사람, 자신을 반대했던 사람들의 그런 음.
그렇게 얘기하는, 예, 그러긴 삼가지요. 예,
어떤 생각도 포용하는 게 아닙니까?
예, 예.
근데 분노를 느낀다고 그, 어, 얘기하는 대목에서, 아, 너무 이 좀 그 감정 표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을 좀 가졌었는데요. 그럴 정도로 사실 미주알 고주알 다 그렇게 멘트를 하고 분노를 표시하던 그 청와대가 이번 건에 대해서 자꾸 끌어들이려 하지 마라라고 표현을 해요.
예. 그러니까요.
기자들한테.
청와대를 끌어들이, 아니, 이게 국정 아니고 무슨 국정입니까?
어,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것은 한일 관계 외교 문제까지도 포함된 어떤 문제예요.
아, 그럼요.
그렇기 때문에 엄중하게 바라봐야 되고.
아니, 정권 초에는 이 문제를 가장 국정의 핵심 과제로 삼아서 어, 박근혜 대통령 때 만들었던 한일 협정을 깨버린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거기서부터 지금 한일 관계가 꼬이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아, 그리고 지금까지 이 정부가 들어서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시민단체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했습니까? 이 정부의 하나의 공동운영 추이라고 표현했어요.
예.
그렇게 민노총도 지금 사실은 정의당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거의 한 축으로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어, 그럼요. 예.
그러니까 이 그런 상황에서의 도덕성과 그 다음에 어떤 정말 그 이 업무상의 어떤 문제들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 당연히 이건 검찰 수사를 봐야 된다든지 이렇게 표현하는 정도의 그런 어떤 입장도 아니고 아, 우린 몰라 이렇게 한다면 어, 우리랑 상관없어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 무슨 의미냐면 이 정부 들어서의 그 정도 표현이라면 이건 이 문제가 아무 문제도 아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나 저는 다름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우리 국정 문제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해찬이가 감이 빠른 사람 아니에요.
네.
그러면 청와대가 딱 그런 분위기로 돌아가니까 좀 지켜보자 하고 계속 이런, 어, 미온적인 자세를 유지하는 거라고 봐야 하고, 청와대는 원래부터 또 그랬어요.
그렇죠. 네.
음. 자기들한테 유리한 것은 미지할 고지할 뭐 다 논평을 하고 조금 불리하다 하면은 아, 우리는 잘 모르는 일이야. 어, 다른 데 떠넘겨 불고 그래 왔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네.
어, 그런데 문제는 앞서 잠깐 언급한 대로 이천십칠 년 위안부 합의 무효를 선언하고 이천십팔 년인가 그, 어, 십오, 예,
이천십오 년입니다. 합의 무, 아, 아니, 합의 무효 선언 이천십칠 년입니다.
예, 그리고 십팔 년에는 그 이용수 할머니 윤미향 씨 불러서 오찬도 같이 하면서 피해자 중심주의로 이렇게 우리가 후속적인 조치를 취해 나가겠다 하면서 그때 화해치유재단 일본에서 뭐 십억 엔인가 준 거 기반으로 한 그것도 다 해산, 해산시켜 버렸어요.
죄송합니다. 예, 예. 예. 표현했죠. 예, 예. 네. 네네. 네. 그걸 뭐, 무, 무산시켰죠. 해체했죠. 예, 예.
근데 어떻게 보면은 그 이후로 위안부 문제에 대해서는 완전히 방치하다시피 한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용수 할머니의 그러한, 어, 지난번 기자회견의 속뜻은 정부가 이렇게 방치할 수가 있느냐.
그렇죠. 네.
거기에 대한 섭섭함이라든가 좌절감 그런 것도 또 배어있는 것이고, 이걸 해결했다던 윤미향이는 딱 빠지 차고 금배지 말하자면 챙겨가지고 국회로 가버리니까 음.
네.
이용수 할머니로서는 정말 그냥 가슴을 쳤다는 거 아닙니까? 이럴 수가 있느냐.
네. 네, 그렇습니다.
음. 그러니까 청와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오불관언의 자세를 유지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저는, 그렇죠. 예. 아, 그럼, 아, 그럼요.
따져보면요.
저 일, 자신들의 어떤 그런 정권에, 어, 뭐랄까요. 하나의 전략적 수단으로 이용했다라고도 저는 생각을 해요.
예, 예.
저는 기본적으로 또 이게 오해라는 어떤 측면에서 오해하실까봐 기본적으로 한일 관계의 재정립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위안부 할머니에 대해서 배상을 하고 사과를 해야 된다는 생각입니다. 그런데 전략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일본은 자꾸 우리나라한테 정부가 입장을 바꾼다라고 음. 표현하지만 우리가 똑같이 그럼 너네는 안 바꿨냐라고 이렇게 그 공격을 해야 돼요. 고노 담화 기억하시잖아요.
예, 예.
고노 총리가 고노 담화를 했을 때 그때가 그때 그 내용이 뭐냐면 최초로 일본 어, 정부의 그 이 공식적인 어떤 그런 담화로서 어, 어, 위안부는 그때 당시에 군이 직접 나서서 모집을 하고 네. 어, 또 강제로 그런 행위를 했다라는 것을 인정한 그런 최초의 담화거든요. 근데 지금, 어, 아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총리들이 계속 입장을 바꿨어요. 예를 들어서 그 너네 왜 그런 입장을 바꾸냐라든지 이런, 어, 속에서의 어떤 협상이 아니라 지금 사실은 사이토, 그러니까 그 이 천영우 외교안보수석이 또 하나 밝힌 게 있죠. 왜 이명박 정부 때도 이천십이 년도에 사이토라고 해서 관방부장관인가요? 이 사람이 협상을 하려고 계속 위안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해서 왔을 때 이렇게 얘기했다는 겁니다. 뭐 갖고 왔니? 협상안을 내놔봐 그랬더니 사이토가 뭐라 그러냐면, 자, 우리 주한 일본 대사가 직접 할머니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일본 총리를 대신해서 사과를 하고, 음. 어? 그 다음에 보상금을 주는 것으로, 어? 하면 어떠냐. 그래서 천영우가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좋다. 한 가지만 약속해라. 이걸 우리가 받아들이는 대신 음. 너네는 돌아가서 내, 어, 받아들이는데 받아들이면서 언론에다 이렇게, 그러니까 할머니들한테 이렇게 얘기하겠다. 너희들이 국가 돈으로 그것을 준다는 건, 즉 이 잘못을 완전히 국가가 인정을 하고 그다음에 사과하고 배상한다는 뜻이다. 음. 개별적인 것이 아니다. 어? 이 대사가 하는 것이 아니다. 음. 라는 것을 우리가 밝히겠다. 그런데 이렇게 밝혔을 때 너네가 또다시 나중에 말을 바꿔서 음. 아니 그건 총리가 한 게, 어, 어, 총리가 한 게 아니라 대사가 한 거야.
딴소리 하지 마라 그런 이야기. 예.
이렇게 입장 바꾸지 마라. 했더니 사이토가 아, 그러면 돌아가서 얘기해 보겠다라고 돌아갔는데 천영우는 그때 윤미향을 불렀대요. 불러갖고 야, 이러이러한 것까지 왔으니까 어, 할머니들을 잘 설득해 다오. 여기까지 온 건, 어, 일본이 허락 그걸 수긍만 하면 꽤 진전이다 했는데 완전히 얼굴이 막 확 바꾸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천영우가 느끼기에 아, 이 사람은 할머니들이 만약에 그걸 받아들이면 자기들이 할 게 없구나.
할 일 없죠.
어, 어, 이게 이 문제가 해결되는 거 바라는 사람이 아니구나라고 느꼈다는 거예요.
해, 해산해야죠. 어, 직업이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이게 이천십오 년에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위안부 합의 와서 다 설명해 주었는데 그 끝나고 나서는 할머니한테 알리지도 않고 끝나자마자 피해 할머니들이 그 사실을 몰랐고 어, 협의의 중심에 없었다 해가지고 반대 운동을 또 벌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참 여러 가지로 도대체 말을 얼마나 많이 바꿨냐면요, 교수님. 이 문제도 벌써 네 번이나 입장, 말을 바꿔요. 음. 첫 번째 칠 일에는 뭐라고 그랬냐면 합의 당일날 알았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근데 팔 일에는 합의 전날 알았다고 그랬고요.
예.
그 다음에 어, 하, 뭐 저기 또 자서전을 보니까 자서전에는 티비 보고 알았다는 거예요.
<laughs> 참.
근데 분명히 외교부에서는 윤미향한테 그 전에 사, 일단 상황을 설명을 했다라는 거거든요.
아니 그리고 윤미향하고 그 관련 단체들하고 그 해만 하더라도 협상 과정에서 열다섯 번인가를 만나서 늘 접촉을 유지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네.
소통을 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부인할 수가 없는 거고, 뭐 회계 부분에 대해서도 윤미향이랑 계속 오락가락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재산 부분이라든가 뭐 여러 부분에서. 그러니까 믿을 수가 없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벌써 어, 회계 문제만이 아니라 자기 집 문제.
집 문제도 그렇죠.
완전히 정말 기록적이에요.
어.
아, 며칠 후에 입장 바꾸는 건 내가 봤습니다. 근데 아침에 얘기한 걸 <laughs> 저녁 때, 어, 아니요, 아침에 얘기했습니다.
하루만. 아, 저녁인가요? 나는 그 다음 날인 줄 알았어.
이 곽상도 의원이, 야, 너 그거 저기 경매 낙찰을 받았는데 이억 육천만 원짜리를 현금으로 다 냈잖아요.
아, 예. 현금으로 줘버렸다는 거야.
그, 그 현금 어디 났니? 어디서 난 거냐? 그랬더니 아침에 딱 해명하기를, 아, 그거 집 판 돈이야.
예.
원래 살던 집 팔았어. 당연히 팔고 그 돈 받아갖고 넣은 거야. 그랬는데 바로 곽상도 의원이 뭐라 그러냐면, 야, 그거 집은 나중에 팔렸어.
<laughs> 그러니까.
너 현금 먼저 놓고 집 나중에 팔린 거 다 드러나 있잖아. 등기부 등본 보면 다 나와 있잖아. 그랬더니 저녁 때 바로, 아, 그게 아니라 적금 세 개 깼고. <laughs> 예.
아, 그러면 적금 통장을 내놓으면 될 거 아닙니까? 깬 적금 통장을.
그렇습니다.
그것도 안 내놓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윤미향의 말을 믿겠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쨌든 결론적으로는 이 청와대가 사실은 이 문제가 자기네들이 뭘 나 몰라라 할 문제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예.
자기네들이 적극적으로 사실은 윤미향을 족쳐야죠.
아, 그럼요.
어, 사실은.
누가,
왜냐하면 야, 너네가 이렇게 했고 할머니들이 피해자 중심주의로 얘기하게 된 건 다 이런 어떤 상황 속에서 한 건데 네가 지금 그렇게 어? 부정을 저지르는 것처럼 보여주면 어떡하니? 라고 따져야죠.
아, 국고지원금도 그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뭐 한 팔억 원 정도가 비지 않습니까?
네.
그럼 어떻게 된 거냐? 당연히 따져. 물론 뭐 행안부가 감사를 한다고 하지만, 아, 진작부터 따졌어야죠.
근데 그거를 엄중하게 지켜본다 정도도 아니고, 아니 정말 이 지금 어, 검찰과 행안부의 감사 결과를 지켜봐야, 지켜보고 있다. 주어가 있어야죠. 주어가. 청와대가 주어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럼요.
어?
예.
그 왜 당연한 거잖아요. 근데 청와대는 지금 없어요. 주어가 없어요. 유체, 유체 이탈이에요.
자기들 불리할 때는, <laughs> 불리할 때는 아무 얘기 없고 우리 몰라 해버리지 않습니까?
어.
아, 행안부가 어디 따로 있습니까? 어, 청와대하고 다른 기관이 행정기관입니까?
그러니까 기자들이 물은, 예, 기자들이 물은 게 청와대에다 대고 이걸 물어봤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들하고.
아, 이 당선인이요, 이거 지금 저 제명해야 돼요? 아니면 <laughs> 사퇴해야 돼요? 청와대에 물은 건 그게 아니잖아요.
<laughs> 그럼요.
그렇게 물었으면 당연히 청와대에서 야, 그건 당에 물어봐라, 이렇게 대답하는 게 맞아요.
예.
하지만 그 문제가 아니잖아요. 시민단체는 당연히 공적인 기관이고 정부의 어떤 지원을 받아서 했으면, 이게 의문이 됐으면 정부가 주체가 돼서 아, 이거 지금 어? 감사를 하게, 하고 있다. 우리 저 행안부에서 어? 이렇게 대답을 한 게 당연한데 왜 갑자기 당 얘기를 왜 합니까?
그래.
당, 뭐 당선인을 청와대에 물어봤습니까? 당선됐는데 이거 해야 되느냐고? 말이 안 되는 대답이죠.
그러니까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특히 뭐 <clears throat> 김문숙 부산 정대협 지금 회장을 하고 계시는 분인데 이분은 허스토리라는 그런 그 위안부 문제를 아주 열심히 이렇게 진짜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아, 네. 네네.
그래갖고 영화로까지 만들어지신 분인데 이분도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허스토리. 예.
윤미향이가 제일 처음 수요 집회에 모금만 갖다 놓고 그때부터 돈을 모으기 시작했고 할머니들 여기저기 데리고 다니면서 돈을 모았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또 어떤 할머니 뭐 잘하시는 그런 할머니도 그 위안부를 역사 무대에 올려가지고 앵벌이를 시킨 악당들이다.
아흔둘이, 시- 예. 예. 네.
이렇게까지 비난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어?
그러니까 사실,
이용수 할머니까지도 저 안성에 쉼터 처음 들어보는 얘기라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예. 음. 너무 분노하신다.
이십팔 년을 같이 어, 활동을 하고 모금도 하고 다 그 같이 한 몸처럼 움직인 분도 몰랐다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아니, 전, 전, 저는 이번 사태, 이번 사태에서 정말 뭐 너무 여러 가지를 내가 모르고 있었구나.
어, 참 기가 막히다.
그리고 내가 너무 정말 이 문제에 대해서 안이하게 생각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대목이 하나입니다. 그 이용수 할머니가 온수매트 사건이, 그 얘기가 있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제가 기사를 찾아봤더니 이천십구 년 십이월입니다. 대구 더불어민주당 대구시당 사무총장인가요? 하는 사람이 자기 미담을 막 그 신문에 뿌려갖고 뭐, 어, 지역 언론에서 난 내용인데, 이용수 할머니가 추워서 난방시설이 안 돼갖고 대구시에 얘기했더니 대구시가 아, 좀 해주겠다라고 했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자기가 직접 나서서 온수매트를 가서 시, 응? 시설을 해줬다.
음.
자랑질을 한 거예요. 내가 보기에는.
예, 예.
자, 그 누가 해줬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깜짝 놀랐어요. 이천십구 년도 십이월까지 이용수 할머니는 온수 매트도 제대로 안 갖춰진 난방시설도 안 갖춰진 곳에서 살고 계셨구나. 그런데 이, 이 작자들은 몇십억 원씩을 후원 모금을 받아갖고 한다는 말이, 아, 우린 할머니들 보호단체가 아닙니다. 아니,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리고 이렇게 문제가 터졌으면은 윤미향 당선자는 지금 사인이 아닙니다. 음. 국회의원 당선자이고 내일 모레 이제 금배지를 다는 공인입니다.
예. 예.
그러면 나, 떳떳하게 나와서 기자회견을 통해서 뭐 해명을 하든가 뭐 해야 하는데 딱 숨어버리고 어디만 나옵니까? 친여 매체에 나와서 자기 변명만 하고 있어요. 이게 제대로 된 사람입니까?
김어준 같은 작자가, 어, 불러대놓고, 아, 윤미향 의원은 죄가 없어요. 이게 인터뷰입니까? 죄가 없다고 <laughs> 앵커가 얘기를 해주면서, 어, 죄가 있는 건 친일파들과 일본이 죄가 있다고? 아니, 지금 회계 부정의 죄가 친일, 친일 일본이 지금 무슨 회계 부정을 저질렀습니까? 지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아니, 그러니까 친일파가 누가 친일파라는 거예요? 나, 내가 볼 때 그런 사람들이 친일파예요.
그럼요. 예.
일본을 유리하게 만들어주는 사람들이에요.
어?
그렇게 지금까지 피해자 중심주의를 외쳤는데 피해자 중심주의라는 말이 어디에서 쓰여야 됩니까? 지금 할머니들이 원하고 있고 할머니들이 문제를 여기고 있고 할머니들이 정말로 진정으로 피를 토하면서 말씀하시는 그 내용 따라서 해야 되는 게 피해자 중심주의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정부가 하는 것을 보면은 이 위안부 할머니 문제는 지금 한일 관계라 여러 갈등 요인으로 볼 때 해결될 기미도 없는 것이고, 그러니까 모른 채 하고 할머니들 다 돌아가시면 자연히 해소되는 거 아니냐 문제가, 그런 식의 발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묻어두자. 우리는 모른 채 해버리고, 어? 그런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정말 들어요.
그래서 그 대목이 전 또 떠오르는데요. 어, 이용수 할머니가 그, 이, 이제 수요 집회에 안 나가겠다라고 한 순간, 어, 이쪽 그 단체나 혹은 이민양이나 혹은 뭐 이, 이쪽을 지지하는 쪽에서 뭐, 뭐라 그러냐면, 이제 할머니들이 그만 나오실 때도 됐다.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할머니들 다 돌아가셔도 우리는 그 사업 계속 계승, 이걸 계승한다는 핑계로 계속 사업 벌이겠다. 이 소리잖아요.
참 뻔뻔한 사람들이에요.
네.